안녕하세요. 뽀뽀쌤이에요. 선생님 이름이 왜 뽀뽀쌤일까요? 우리 친구들은 기분 좋을 때, 그리고 엄마 아빠가 퇴근하고 들어오실 때, 할머니 할아버지 만났을 때 뽀뽀해달라고 그러죠? 자, 그렇게 반갑게 맞아지는 얼굴이라고 해서 선생님 이름은 뽀뽀쌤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책은요, 돌멩이 스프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요, 아나이스 보즐라드라고 하는 그 작가가 쓴 건데요. 어, 기존에 나와 있는 우화를 각색해서 만든 그림책이에요. 그리고 어, 돌멩이를 가지고 어떻게 스프를 만드는지, 어, 여기 있는 나오는 동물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가지고 들어가는지 선생님하고 같이 만나볼 거예요. 어, 여기에는 늑대, 닭, 돼지, 거위, 말, 양, 염소, 개 이렇게 여러 마리의 동물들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동물들이 스프를 맛있게 먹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 바로 돌멩이가 들어간다는 거죠. 한번 만나볼게요. 자, 동물들이 사는 마을에 어, 흰눈이 쌓여 있어요. 그런데 늑대 한 마리가 어깨에다가 자루를 메고 들어오고 있어요. 누구네 집에 왔냐면요, 바로 닭네 집으로 먼저 오고 있는 거예요. 꼭꼭꼭꼭꼭꼭 닭 알지요? 그 닭집으로 먼저 들어와요. 그리고 닭한테 이야기를 하죠. 내가 돌멩이 스프를 만들어줄게. 같이 만들어서 먹을래? 닭이 뭐라고 했을까요? 깜짝 놀랐겠죠? 그런데 닭은 도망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늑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늑대가 또 이렇게 말을 해요. 나는 눈도 침침하고 이빨도 빠져서 누구를 잡아먹지 못해. 그러니까 닭이 안심하고 늑대를 들어오라고 하겠지요. 그리고 늑대랑 같이 스프를 끓이는 건데요. 어, 스프에 여기 있는 닭은요, 샐러드를 넣고 싶다고 해요. 자, 샐러리를 넣어서 같이 끓이면 맛있을 것 같아 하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래서 샐러리를 준비해서 같이 끓인답니다. 그럼 닭도 호기심이 생겼어요. 정말 돌멩이를 넣으면 맛있는 스프가 될까? 어떤 맛일까? 궁금했던 거죠. 그런데 조금 있다가 다른 친구가 왔어요. 바로 누가 왔냐면요, 돼지가 온 거예요. 헉, 돼지가 왜 왔을까요? 그런데 사실은요, 이렇게 많은 동물들이 돼지, 거위, 말, 양, 염소, 개가 늑대가 닭네 집에 들어간 걸 다 본 거예요. 그래서 위험할까봐 이렇게 닭네 집을 찾아온 거죠. 그런데 돼지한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닭이 말하기를 이렇게 돌멩이 수프를 만들어준다는데 같이 먹자. 돼지도 좋다고 그래요. 그런데 돼지가 좋아하는 야채를 가지고 와서 호박을 넣어서 또 먹게 되지요. 어, 그 다음에도 다른 동물들이 찾아와요. 왜 찾아오냐면 늑대가 닭네 집에 들어간 걸 보고 어, 어떻게 될까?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찾아오게 되지요. 바로 거위하고 말이 찾아와서 같이 돌멩이 스프를 끓여서 먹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도 동물들이 오지요. 바로 양과 염소와 개가 들어오지요. 같이 모두 모여서 이렇게 스프를 끓여서 세 그릇씩이나 먹게 돼요. 그런 다음에 늑대가 이렇게 무서운 칼을 꺼내가지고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맞아요. 돌멩이를 찔러보는 거예요. 돌멩이를 찔렀는데 돌멩이가 어때요? 떡떡떡떡 거리니까 늑대가 어, 아직 덜 익었네. 이 돌멩이는 다시 가져가야겠다. 그러면서 가방에 넣어서 자루에 넣어서 다시 나가게 되지요. 그런데 나가는 늑대를 보고 다음에도 또 와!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늑대의 눈은 이상한 눈을 하면서 나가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 동네에 또 왔을까요? <laughs> 자, 그거는 바로 여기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어떻게 됐어요? 늑대가 돌멩이를 넣은 자루를 메고 이번에는 다른 동네에 꽁이 있는 동네로 가게 됐어요. 자, 마지막에 있는 그 그림을 보면 우리가 열린 결말이라고 해서 아, 어떻게 될까 하는 것을 상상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책은 친구 관계를 관심을 갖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요. 어, 친구가 걱정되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그리고 친구한테 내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도 알 수가 있는 책이지요, 바로. 자, 우리 친구들도 이 돌멩이 스프 먹고 싶지 않으세요? 헉, 선생님도 어떤 맛인지 늑대한테 전화해서 나도 먹고 싶어 하고 얘기하고 싶어요. 자, 오늘 선생님이 소개한 책은요, 돌멩이 스프라는 책이에요. 다음에 뽀뽀쌤하고 또 만나요. 안녕.